지난 사일 동두천시 중앙도심공원 앞에서 해빙기 안전사고 예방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노인 일자리를 위한 그림책 읽어주기 도우미가 시립도서관에서 운영됐습니다. 동두천시 지역사회복지 대표협의체 회의가 지난 육일 시청 상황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첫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삼월 들어서 따뜻한 봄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동두천시는 해빙기 재난취약시설 안전사고와 등산인구가 증가하는 봄철 산불 등의 재난 예방을 위해 홍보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사일 제이백사 차 안전점검의 날 행사인 해빙기 안전사고 예방 캠페인을 중앙도심공원 앞에서 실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관계공무원 및 지역자율방재단 등 사십여 명이 참가해 중앙도심공원 인근 재래시장과 주민들을 대상으로 전단지를 배부하며 홍보활동을 펼쳤습니다. 재난관리과장은 겨울철 매서운 한파와 폭설로 인해 해빙기 지반이 취약해져 붕괴 등 안전사고 위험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돼 주변 축대나 옹벽은 안전한지 다시 한번 살펴볼 것과 봄철 건조한 시기 산불 예방을 위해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맞벌이로 바쁜 부모를 대신해 어린이들에게 그림책을 읽어주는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그림책 읽어주기 전문 교육을 이수한 어르신들인데요. 그 열정과 재능으로 많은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오일부터 노인 일자리를 위한 그림책 읽어주기 도우미 노년에 찾은 작은 행복이 시립도서관에서 운영됐습니다. 어르신 서른 명을 대상으로 실버 인력뱅크와 십일월까지 십 개월 동안 연계하는 이번 사업은 도서관에서 교육을 이수한 어르신들이 관내 어린이집, 노인보호시설, 병설 유치원 등을 찾아가 어린이들에게 그림책을 읽어주는 노인교육형 일자리 사업입니다. 올해에는 참여 어르신들에게 도서관에서 다양한 주제의 그림책 수업과 함께 방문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손유희, 율동 등의 교육과정도 예정돼 있습니다. 앞으로 시립도서관은 더욱 짜임새 있는 내용과 체계적인 운영을 위해 프로그램 개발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동두천시 복지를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동두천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인데요. 지난 육일 신규 위원 위촉장 수여와 각종 안건 심의가 이뤄졌습니다. 지난 육일 동두천시 지역사회복지 대표협의체 회의가 시청 상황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지역사회복지 대표협의체 위원 스물여덟 명이 모여 신규 위원 위촉장 수여, 사회복지법인 외부 추천이사 서면심사 결과보고 및 이천십이 년도 지역사회복지계획 평가심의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동두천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는 사회복지법인 외부 추천이사 운영계획을 좀 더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하고자 모집 방법 및 대상을 늘리고 심사 배점을 변경했습니다. 대표협의체 공동위원장인 오세창 시장은 이날 이천십이 년도 평가가 차기년도 계획 수립에 중요한 자료가 될 것이라며 앞으로 동두천시 복지 문제를 책임지고 많은 노력을 해주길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